강릉에서 이 가격에 정말 이 밥상을 받아볼 수 있다고요? 농담이 아니라 실화입니다. 사장님이 미쳤어요. 오늘 강릉 남자가 찾아간 곳은 집밥이 그리울 때 가게 되는 식당. 가격이 미쳤는데 나오는 반찬도 미친 천일식당입니다. 메뉴판입니다. 여기는 다 필요 없고 추천 메뉴 드시면 됩니다. 추천 메뉴 사 종 중 하나를 드시면 찌개를 서비스로 줍니다. 요즘 칠천 원으로 밥 한 끼 제대로 먹기 힘들잖아요. 여기는 진짜 한상 차림을 칠천 원에 해결할 수 있는 강릉의 오아시스 같은 집입니다. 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집인데요. 항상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. 저는 청국장과 오삼불고기를 시켰는데요. 아직 오삼불고기랑 반찬이 다 나오지 않았는데도 이렇습니다. 칠천 원에 이런 밥을 먹을 수 있다니. 생선구이입니다. 그때그때 제철 생선으로 주시는데요. 밑반찬으로 생선구이가 나오다니요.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보들보들한데 간간하니 밥도둑을 넘어 밥강도를 넘어 밥 루팡입니다. 감자조림입니다. 사 먹기엔 아쉽고 없으면 허전한 반찬들이 다 있어서 진짜 여기 오면 집에서 밥 먹는 느낌이 들어요. 맛있습니다. 메인 반찬인 오삼불고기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딱 그런 맛입니다. 오징어랑 제육이랑 흰쌀밥에 올려서 왕 먹으면 뭐 딴 반찬이 필요가 없죠. 콩나물도 다른 집이라면 많이 먹을 텐데 여기는 진짜 반찬이 많아서 손이 안 갔네요. 김치는 그냥 김치입니다. 전반적으로 음식들이 간이 센데 입가심용으로 좋아요. 버섯볶음입니다. 이것도 중간중간 집어먹으면 이것만으로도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. 가끔은 김에도 싸먹어주고요. 어묵볶음도 안 먹어주면 서운하겠죠? 얘가 유일하게 심심해서 많이 집어먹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의 찌개는 청국장이었는데요. 맛있긴 했는데 좀 짰어요. 그래도 밥에 쓱쓱 비벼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. 진짜 집밥다운 집밥을 주머니 사정 생각하지 않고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곳. 언제 가도 만족스러운 진짜 밥집. 오늘은 천일식당에서 함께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요? 강릉 남자는 더 맛있는 곳으로 다음에 돌아올게요. 안녕.